아, 진짜 이 바보들 씨. 아, 길 막혔어. 아, 어이없어 씨. 여기서 많이 죽네. 아, 가운데로 떨어져라, 떨어져라. 안 떨어지네. 아, 야, 떨어졌다. 누구? 황인주 떨어졌어. <laughs> 난 버러지 싫어. 노잼 버러지. 야, 여덟 명이면 그거 나오면 좋겠다. 점프 쇼다.
못 맞췄지롱.
또 나왔어 로로프. 아, 지겨워. 아까 했어 로로프. 야, 뭐야, 우리 팀 아무도 안 사, 못 살았어? 헐, 대박이다. 안돼. 야, 일어나. 아씨, 뭐야. 야, 뭐야, 우리 팀 아무도 안 사, 못 살았어? 헐, 대박이다. 쌈등! 이안 어서오고. 음... 어차피 세 시까지밖에 안 할 거야. 책 읽어야 돼. 아니 뭐 이거 요즘 좀 좋아졌더라. 이게 책만 읽으면 솔직히 재미가 없잖아. 아니 뭐 책만 보는 것도 재밌긴 한데, 이게 알라딘에서 내가 책을 주문하는데 그 알라딘 자체 내에서 프로모션 같이 그런 이벤트를 하는데 뭐 그렇게 뭐 돈을 주거나 뭐 그런 건 아니고, 뭐 돈을 안 주는 건 아닌데 뭐 되게 미흡, 미흡하지. 근데 이제 거기서 하는 게 뭐냐면 책을 칠 일에 한 권씩 읽어야 되고, 음, 그러니까 한 달에 무조건 한 네 권 정도 읽어야 한다는 얘기지. 그리고 하루에 오천 보를 걸어야 돼. 신기하지? 어, 뭐야, 오른쪽이었어? 나 말고 폴가이즈 방송이 없다고? 폴가이즈 방송은 원래 없어. 내가 하고 안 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야. <laughs> 폴가이즈 방송 없어진 지 오래됐어. <laughs> 야, 완전 부자다, 야. 야, 돈 쓸 곳이 없다는데? 야, 다 가가지고 이안한테 밥 사달라고 하자. 이안한테 밥 사달라고 하자. 야, 우선 행복회로 잠깐만 돌리고 오자. 아, 이런데 딱 가는 것만 해도 얼마나 행복해, 이거 봐. 와, 지린다. 이런 데서 그냥, 어? 왕관을 무조건 같이 잡아야 돼, 여러분. 알았지? 흥분하지 말고. 몇 명까지 공호되는지 한번 지켜봐야지. 우리 팀은, 우리 팀은 어쨌든 네 명이야. 상대방은 지금 두 명인가? 세 명이고. 상대방 세 명, 우리, 우리 네 명. 사 대 삼. 아, 우선은 좋아요. 우선은 좋아. 상황은 좋아. 어쨌든 두 명은 공호할 수 있을 것 같아. 어, 좋아. 좋아, 좋아. 좋다. 좋아, 좋아. <laughs> 야, 몇 명이 공호했어? 한 다섯 명 공호한 것 같은데? 와, 그래도 열 명 아니다. 오, 나이스.
여기로 가야지. 와! 안 돼! 떨어졌어, 바보같이.
정답입니다.
어, 안 돼! 안 돼! <laughs> 야, 뭐 하는 거야, 이거? 가지 못하고 있어! 살려줘! 아씨, 못 갔어. 야씨, 네 번째 왔는데, 세 번 떨어졌어. 아씨. 거기서 슬라이딩 하면 안 되는구나. 아니, 안 치울 거야. 이거 치우면 캡처할 거 아니야. 공부에 무슨 영상 편집하려고, 씨.